사과나 배나무에서 잎과 가지가 불에 탄 듯 검게 변하면 과수화상병을 의심해야 하는데요. 과수화상병균은 기온이 높아지는 봄철에 활발히 활동하는 만큼 겨울철 사전 예방 작업이 중요합니다. 과수화상병을 막기 위해선 나무에 있는 궤양을 미리 제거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진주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사과나무가 검게 그을린 듯 색이 변한 모습입니다. 표면의 껍질을 벗겨내니 안쪽 역시 금세 갈색으로 변했습니다. 사과나 배나무에서 주로 발생하는 과수화상병입니다. 과수화상병균은 나무에 난 상처인 궤양에서 월동한 뒤 식물체 내 양분이 많아지는 봄철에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합니다. 겨울철에 궤양을 철저히 제거하지 않으면 과수화상병 발병 확률이 높아지기에 사전 방제 작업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지난해 식물방역법 개정안이 시행되면서 궤양 제거가 농가 의무사항으로 규정됐습니다. 만약 과수화상병이 발생한 과수농가에서 제거하지 않은 궤양이 발견되면 농가에 지급되는 손실보상금의 십 퍼센트가 감액됩니다.
시군농업기술센터에서 식물 방역관을 지정을 해가지고 감염된 나무에서 궤양 제거 작업이나 이런 걸 안 했다고 하면 예방수칙을 미준수한 걸로 해가지고 십 퍼센트 감액을 하는 걸로.
과수화상병은 육안으로 우선적인 식별이 가능합니다. 과수나무의 줄기나 굵은 가지가 짙은 갈색으로 변하거나 갈라짐, 터짐 흔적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궤양과 가까운 건전한 부위의 표피를 벗겨내 일, 이 분 이내에 갈색으로 변하면 과수화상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육안으로 구분이 어려울 땐 스마트폰 앱으로도 발병 여부를 진단할 수 있습니다. 농촌진흥청이 개발한 과수화상병 전문가 상담 앱을 사용하는 겁니다. 줄기나 가지에 생긴 궤양 증상을 촬영해 앱에 올리면 감염 가능성이 백분율로 나타납니다. 결과값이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나타날 경우 즉시 관내 농업기술센터나 농진청 병해충 발생신고 대표번호로 신고해야 합니다. 농가에서 궤양 제거 작업을 할 땐 궤양 증상이 있는 곳 주변을 절단하고 티오파네이트 메틸 성분의 소독약을 발라주어야 합니다. 한편 농진청은 올해 과수화상병이 발생할 위험이 큰 지역의 과수원들을 중심으로 집중점검과 무작위 정밀 진단을 실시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때 감염 위험주가 확인되면 신속히 매몰 작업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엔비에스 진주영입니다.